새로운 각성이 생겼다고 해서 한번 방송을 찍으려고 하는데요. 자, 뭐 어떻게 생겼는지 볼까요? 원래? 응? 끝까지 내려와 버렸네. 일발필중 루리가 각성이 됐습니다. 루리가 원래 이렇게 생기는데요. 각성이 되어서 돌아왔습니다. 자, 한번 미리 보기 한번 해볼까요? 어? 끊겼네. 끊겨버렸네. 왜 끊겼을까요? 원래 이런 적도 많이 있지만. 다시 미리 보기 한번 해보죠. 30재단 입에서 키고 치명타 1번. 네, 총알 많이 쓸 것 같아, 얘는. 이렇게 이 일발필중 루리. 그리고 잘 보시면 얘가 오드아이 눈 색깔이 달라요, 얘가. 오, 드드드드드. 아, 다음은 니아 각성 소식도 있을 것 같네요. 잘은 모르지만. 네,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.